네, 오늘 아, 이십 일차 되었습니다. 이제 내일 하루 더 이제 기도하면 이제 기도회를 마무리 짓게 됩니다. 어, 오늘은 성령님에 관한 그런 말씀 가운데, 주제 가운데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잠시 나누겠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육체의 욕심이라는 것은 어, 인간의 이기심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어, 모든 삶에 자기를 중심에 놓게 되면은 하나님의 통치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밀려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무엇과 같은 것이냐면은 우상숭배와 같아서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욕망대로 산다라는 거, 인간이 다 그렇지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런 것 하나하나가 죄를 쌓고 하나님의 진노를 반드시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자기중심적인 삶의 열매들은 과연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형태로 드러나게 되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육체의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그 특징적인 표현들을 보면 어, 그 목록들의 특징적인 그런 표현을 하자면 거룩을 파괴하는 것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두 가지 형태로 이제 분리가 됩니다. 우리의 삶의 거룩을 파괴하는 그런 이제 요소들인데, 죄악들인데, 이 가운데서도 이제 두 가지 분류의 그런 죄악으로 분류가 되게 됩니다. 어, 첫째는 자기 몸을 더럽히는 죄악이 어, 있죠. 여기 보면은 오늘 말씀에 보면 음행과 호색, 우상숭배, 투기, 술 취함. 예. 자, 이런 것들은 우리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하나님이 가장 그 미워하시는, 어, 그러한 죄악들을 성전에다가 들여놓는 그러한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거룩을 파괴하는 두 번째 죄악의 요소는 관계와 공동체를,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 이런 것들, 어, 원수 맺는 것, 분쟁하는 것, 서로 갈라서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큰 죄악이다. 그것이 거룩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온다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분쟁, 뭐 시기 이런 것은 이제 진리를 지키기 위한 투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욕, 자기의 어떤 인정을 받기 위해서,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어, 이기적인 행동을 고수하는 것, 예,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나서야 할 부분이 아닌데 나서가지고 어, 자기가 인정받기를 원해서 이제 그 공동체에 어, 자기의 이기적인 행동을 통해서 공동체가 자꾸 분열되게끔 만드는 것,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어, 분쟁이라고, 원수 맺는 것, 예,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죄의 목록을 다시 한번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좀 곱씹어 보면은 십칠 절 이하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은 서로 대적함으로 대적한대요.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죄악들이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의 패턴이 될 때에 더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십일 절 말미에 보니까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그 보혈로 씻김을 받지 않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회개하는, 회개가 일어난 삶을 고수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요소들이 있어요. 있는데 그것이 완전히 그 어떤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성품이 깃들지 않고 이런 어, 죄악 가운데 그대로 뒹굴고 있을 때 그것은 회개를 이루지 못한 것이다라는 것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서도 여전히 이런 가치관들이 어, 내면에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습관 중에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여전히 어두운 그림자처럼 우리 안에서 꾸물꾸물 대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내 옛 자아가 죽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사실은 이런 모든 세상의 더러운 가치관들이 이미 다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은 가치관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서 이미 이것들은 죽은 것으로 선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면 이런 죽은 가치관을 벗고 이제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들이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희락은 기쁨을 말하는 것이죠. 어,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양선은 이제 선을 추구하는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장 어, 다른 번역으로는 착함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삶의 어떤 모토로서 추구하는 것, 무엇이든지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선을 추구하는 태도를 양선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충성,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절제는 육체의 욕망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제어하는 그러한 어, 이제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성령의 열매들을 우리가 몇 가지를 쭉 훑어봤는데, 이런 성령의 열매들을 특징적으로 표현하자면 바로 자기 자신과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런 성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그냥 우리가 조금 성품이 좋아지느냐 마느냐 그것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말씀의 전체 맥락을 보면 이게, 이것이 지금 천국과 지옥의 지금 갈림길에 서 있는 그러한 목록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따라 살 것이냐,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 것이냐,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 것이냐가 그냥 어떤 우리 삶 가운데 옵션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 가운데 해결되어야 되고 반드시 맺어야 될 성령의 열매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성령의 열매들은 사실은 중생, 거듭남, 이 거듭남의 열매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도적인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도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라고 일컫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그런 마음의 감동을 주십니다. 어, 몇 주 전에 제가 조나단 에드워즈의 그런 신앙 감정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성품은 감정에 부어집니다. 우리의 감정에 부어지기 때문에 이제 성령님께서 우리의 감정에 어떤 그런 선한 마음을 자꾸 품게 하실 때에 그 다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선함을 알게 하시고 거룩한 성품을 자꾸 이렇게 자극하실 때에 우리가 할 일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성령께서 우리 감정에 거룩한 감정을 불어넣으실 때 우리, 우리는 의지적으로 그 감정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오늘 이 말씀하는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결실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싸움에서 지금 이것이 싸움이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험난한 싸움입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갈등이 있는 분이 그 갈등을 느끼고 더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 나는 예수 믿고 나서 더 뭐가 마음의 격동질이 심해지고 이 성격이 개선이 안 되는 것 같지? 근데 가만히 보면은 그게 정상이에요, 사실은. 여러분들의 그런 어, 다시 거듭난 성품이 따로 있고, 근데 이제 옛 성품이 그것을 자꾸 밀어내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것이 없었거든요. 그 분쟁이 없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느껴졌던 것이죠. 그 못된 성품이 그냥 내, 나라는 그 받아들임, 받아들여짐 때문에 분쟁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새로 태어난 본성, 어, 거듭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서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 싸움이 더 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 분쟁이. 그러니까 갈등도 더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내 안에는 왜 이런 게 있지? 나 거듭난 지가 벌써 몇 년인데 이 분쟁이 해결이 되지를 않아요. 그게 왜 그런가? 그 싸움이 영원토록, 그러니까 구원이 완성되기까지 그 싸움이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거룩함에 대해서 더 여러분들이 짙게 눈뜨게 될 때에 그 싸움이 더 심해진다라는 거예요. 저항해야 되니까, 육체가 저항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싸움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싸움에서 지면 항상 육체에 굴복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항상 인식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항상 좋은 것들을 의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어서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육신의 것을 선택할 것이냐, 내 지금 본성이 뭔가를 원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 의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마음이 무엇일까? 그것을 의식하고 떠올리게 되면은 이런 이제 좋은 것들이 떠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떠올려야 되는 것은 어떤 불안이나 어떤 분노나 혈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랑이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것들을 이제 내가 선택하고 걸어가야 될 좋은 길이 여기 있다라는 것을 항상 내 육체의 그런 욕구 옆에다가 놓고 나에겐 더 좋은 것이 있다라는 것을 의식하고 그것을 따라가기로 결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이제 선택의 기로 앞에서 유혹이 우리에게 다가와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이제 의식하게 되면은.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유혹 앞에서는 항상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할 때 거기에는 책임이 따른다라는 것을 각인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께서 비추어주시는 어떤 마음이 있어가지고 분명히 더 좋은 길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내가 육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잖아요. 그럼 반드시 거기에 합당한 열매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역으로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는 그 좋은 마음을 따라서 순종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상주심이 따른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게 이제 한두 번 따라, 따라봤는데 삶에 자꾸 좋은 열매들로 나타나면 재밌어져요. 처음에는 그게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예. <laughs> 네, 아빠도 평생 전화가 안 오는데. <laughs> 예. 어디까지 했더라? <laughs> 예, 재밌어집니다. 순종하는 게 훨씬 재밌어집니다. 처음에 이제 그런 상주심을 모를 때, 하나님의 격려를 모를 때는 스트레스가 돼요. 하, 내가 이거 하나님한테 또 순종하려면 이거 또 내려놔야 돼? 이게 자꾸 스트레스가 되는데, 이게 자꾸 이제 하나님의 격려와 사랑과 상주심을 맛보다 보면은, 아, 요번에 내가 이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내려놓는다면, 아니면 이 길을 선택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들로 우리에게 보이시고 허락하신다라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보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성령을 따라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인성이 열매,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이런 열매들이 자리 잡으려면, 지금 제가 이 어, 성령의 열매들을 저기 설명할 때 지금 너무나도 디테일한 신학적인 접근을 안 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사실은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 하는데, 사실은 신학적으로 보면 다 정관사로 돼 있어요. 다 한 열매예요. 하나가 성장하면 나머지도 다 따라 성장할 수 있는, 한 사람 안에서, 한 사람 안에서 하나가 성장할 때 따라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따로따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아홉 가지를 다 열매를 맺을 수가 있지? 그게 아니라 성령 안에 있으면 이 아홉 가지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제 시차가 생기지만 형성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거룩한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자리를 잡으려면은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는 무엇이냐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불된 것이 과연 무엇일까를 떠올리셔야 돼요. 그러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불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고 귀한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늘 상기하게 되면은 내 삶을 더럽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거룩함에 참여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얼마나 귀한 것을 나를 위해서 지불해 주셨는데 내가 이, 이 작은 유혹에도 못 이기고 거룩을 파괴할 수 있는가? 우리가 그분의 그 보혈의 그 거룩함을 생각하면은 우리는 거룩함에 점점 다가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면 나의 죄를 얼마나 큰 사랑으로 덮어주셨는가, 얼마나 큰 사랑으로 덮어주셨는가, 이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덮어주신 그 용서, 한없는 용서를 생각하면은요, 그러면 누군가가 막 미워지고 자꾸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그러다가도 나같이 자격 없고 나같이 완고하고 고집불통에다가 불순종이 몸에 배었던 사람을 주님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구원해 주신 그 큰 사랑을 우리가 상기하게 되면은 우리는 삶 가운데 시기하고 판단하기보다 사랑하는 일에 더 힘쓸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죄의 유혹이 올 때에 나를 사시기 위해서 얼마나 값진 보혈이 흘려졌는가를 생각하시고요. 누군가가 막 미워지고 용서가 되지 않을 때에 나를 용서하신 그 큰 사랑, 얼마나 큰 사랑인가, 그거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거룩함에 이르는 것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스트레스가 되면 안 돼요. 내가 무슨 힘으로 이것을 감당하지? 여러분, 이것은 제 경험의 산물입니다. 이것은 제 경험적인 그냥 간증의 일부분인데, 거룩함에 이른다라는 것이 내가 막 이를 악물고 거룩해야 돼, 거룩해야 돼 그렇게 하는 것보다 와르르 계속 무너지는 게, 반복적으로 무너졌다가 예컨대 한번 막 혈기를 내잖아요. 혈기를 내고 나면 성령의 사람들은 분명히 그게 있습니다. 무릎 꿇고 앉으면 더 애통해져요. 하, 가슴을 치면서 난 왜 이 모양이지? 난 왜 이 모양이지? 난 왜 안 되는 거지? 그 애통함이 더 커져요. 그러다 보면 주님 앞에 더 깊은 회개로 들어가게 되고, 그 무너짐을 통해서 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함으로, 그 딱딱했던 마음이 오히려 한번 왁 쏟아지고 나면은 그 깊은 회개의 자리에서 내 모남이 조금씩 조금씩 더 다듬어지고 더 다듬어지고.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완벽한 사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많이 무너질수록 성장합니다. 할렐루야. 예, 무너지면 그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주님의 관대하심을 힘입어서 그 보혈의 공로 앞에 엎드려서 많이 우세요. 많이 울고, 주님, 나 같은 놈 왜 사랑하십니까? 나 같은 놈 왜 그렇게 품어주십니까?
그거 자꾸 떠올리게 되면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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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예, 그렇게 됩니다. 이건 약간 이제 진리도 여기에 섞여 있고 농담도 여기에 섞여 있는데, 그 박효준 장로님 아시죠? 박효진인가요? 네, 우리 교도, 청송교도소 그 하셨던 분이 왜 대도 조세형이라고 있잖아요. 그 사람이 큰 도둑했다가 예수 믿고 나서 일본 가가지고 좀도둑이 됐어요. 근데 <laughs> 다른 사람들은 역시 도둑놈은 안 되는구나 그러는데, 이 박효진 장로님이 하는데 그게 약간 뼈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봐라, 평생 큰 도둑놈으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놈이 회개하고서 이제는 양심이 조금 살아가지고 좀도둑 된 거 아니냐. 근데 이거 약간 이제 좀 어폐가 있지만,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엎드리다 보면은 우리는 앞으로 점점 점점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일률적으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태어났을 때 원래의 기질을 하나님께서 아세요. 내가 얼마나 이 부분에 있어서 꺾이지 못하는 그게 어려운지 아시기 때문에 내가 그 부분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울부짖고 부르짖고 거기서 딱 한 발자국만 나가도 하나님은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다독여 주시고 우리에게 더, 더 잘하라고 더 큰 격려로 우리에게 계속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쓰러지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쓰러져도 앞으로 나가시고, 쓰러져도 또 일어나서 앞으로 나가시고, 그래서 이 성령의 열매들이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여러분들을 빚고자 빚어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 각자에게 허락하신 분량만큼 온전하게 자라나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